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처음으로 야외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천호동에 있는 브릭스파크라는 곳에 한번 가볼 거예요. 네, 브릭을 즐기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장소인데 여러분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브릭 동네 어, 송년회에 가면서 겸사겸사 일찍 도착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신, 천호역 지나고 있고요. 천호역에서 원래 육 번 출구로 나와야 되는데 육 번 출구가 지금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칠 번 출구로 나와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는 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브릭스파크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마어마한 양의 레고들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제일 먼저 스타워즈 시리즈를 한번 살펴볼까요? 각종 유씨에스 제품뿐만 아니라 작은 제품들도 이렇게 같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밀레니엄 팔콘이었고요. 그 외에도 데스스타, 슬레이브 원, 타이파이터까지 굉장히 많은 유씨에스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마징가 케이스에 들어있는 디즈니 성도 보이고요. 고스트버스터즈, 헌티드 하우스 등의 제품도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슈퍼히어로즈 제품들도 이렇게 모여 있네요. 그 밑에는 배트맨 관련 탈 것들이 이렇게 쫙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일반적인 미니피규어들도 전시되어 있지만 엄청난 퀄리티의 커스텀 미니피규어들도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카페 중앙에는 이렇게 증축된 modular와 일반 modular가 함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선반에는 심슨 관련 제품, 그리고 오래된 낚싯가게 등의 제품이 또 진열되어 있네요. 한쪽 벽에는 레고그래퍼 호야님의 작품이 이렇게 멋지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랜드마크 시리즈가 주를 이루는 전시장도 있습니다. 이곳 브릭스파크의 사장님은 국내 커스텀 미피의 일 인자이십니다. 그분의 인터뷰 보시겠습니다.
저 이름은 박의민이고요. 브릭동네 아이디는 브릭스파크 쓰고 있어요. 아, 저 호주에서 제가 좀 오래 살았었는데요.
네.
어, 호주에 있을 때 이제 아는 동생이 레고를 호주에서 사서 한국에다가 이제 팔더라고요.
네.
그 친구가 이제 재테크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버는 걸 보고 저도 이제 겸사겸사 따라서 조금씩 해봤는데 제가 손대는 거는 이제 다 뭐 망해가지고 그냥 집에 있으면서 이제 가끔씩 한국에 휴가 나오면은 심심할 때 하나씩 만들었어요.
네네. 네네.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어, 만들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이쁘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그래가 그러던 찰나에 이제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되고 애도 낳고 했는데 이제 와이프가 애기를 한국에서 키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고 넘어왔는데요.
음. 아, 음.
와이프가 이제 대만 친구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대만식 그런 카페를 하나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음. 아.
이제 대만에도 왔다 갔다 많이 했는데 대만에 이런 레고 카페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걸 처음 봤어요.
아.
제가 이제 이쪽에 관심이 좀 있다 보니까 그냥 한국에서 그냥 대만식 카페를 여는 것보다는 이거를 왠지 접목을 좀 하고 싶고, 또 제가 사실은 저기 디자인과를 나왔거든요.
네. 음. 아, 네.
그래가지고 원래 디자인을 좀 했었는데 제가 디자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그래서 그거 하고 이렇게 다 접목을 해가지고 이제 한번 어떻게 보면 되게 과감하게 막 좀 한번 시작을 해봤죠.
음. 네네네.
시작을 해.
아, 그럼 이 내부 인테리어도 다 직접?
예, 여기 다 저랑 친구랑 둘이서 한 거예요.
어. 아, 진짜요?
예, 너무 비싸가지고 레고만 따지면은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아도 크게 한 장은 그냥 나오고, 예, 일억은 충분히 나오고.
어. <laughs> 네. 일억! <laughs> 일억. 아, 예. 어.
지금 이게 아직 공간 때문에 너무 많으면은 지저분해 보일까 봐도 이게 좀 다 꺼내지도 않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제 로테이션으로 좀 돌리고 있어요.
아.
그 해외 사이트 중에요, 레전드 씨엠오씨라고 있어요.
네네. 네네.
거기가 이제 홍콩에 있는 그 업체인데, 이제 중국, 대만, 뭐 홍콩 이렇게 이쪽으로 동남아 쪽으로 이제 미피를 판매하는, 커스텀 미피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샵인데요.
네네. 네네. 네네.
거기하고 어떻게 또 이제 컨택이 돼가지고 거기에 이제 좀 많이 납품을 하고 있어요.
음.
국내에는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이제 디엠으로 많이 요청을 받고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매장 방문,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 이런 것으로 활용해서 국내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아시다시피 뭐 브릭동네 이런 그 레고 커뮤니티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홍보를 하다 보니까요, 자연스럽게 이쪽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또 많이 알고 찾아와 주시더라고요.
네. 네네. 음. 아. 그쵸. 네. 네. 네네. 네. 네네. 음.
예, 지금 계획이 중국 쪽으로 이제 대량 납품 예정이 돼 있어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그쪽에서 좀 약간 큰 기업을 끼고 같이 하게, 하고, 하고 있는데, 지금 계획이 이제 아마 내년 사월에는 마블하고 이제 커스텀 미피는 최초로 라이센스를 딸 계획이에요.
네네. 음. 아, 진짜요?
예, 예.
어.
지금 얘기가 그건 잘 돼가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유럽 축구 선수들 메시, 호날두 이런 친구들 에이전시 회사하고도 지금 컨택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네. 아, 네.
그쪽에서 광고도 좀 해줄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유럽의 파리 이쪽으로 해가지고 그쪽도 커스텀 시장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또 연계가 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네. 어.
이제 장비도 많이 필요하고 인력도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요.
네네.
카페를 좀 축소를 하고 약간 공장식으로 이렇게 돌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계획도 좀 가지고는 있는데요.
아. 네네.
찾아와 주시고 하는데 이제 뭐 이 카페를 없애고 공장으로 돌리면 좀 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브릭 동네 분들도 여기서 자주 모임을, 예, 갖고 있고 해서 그분들이 반대가 또 좀 있어요.
음. 음. 그쵸. 예. 그쵸. 여기 사랑방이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최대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좀 계획을 잡고 있어요.
아.
저는 다른 이제 많은 업체들 있잖아요. 커스텀 미피 관련해서.
네. 네.
근데 저는 조금 차별화라고 하면 차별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요.
음. 네.
개인 의뢰를 다 받아줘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나는 내 여자친구를 너무 만들고 싶은데 이제 다른 업체들은 뭐 이렇게 히어로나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것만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아. 음. 네네.
근데 이게 사실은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쵸.
하나하나 다 만들어주기가.
음. 음.
근데 그런 가려운 거를 좀 최대한 긁어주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딱 한 개만 만들고 끝이잖아요, 디자인이.
아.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비효율적인 건 사실인데 그분들한테는 되게 그거 하나하나가 소중하단 말이에요.
음. 의미 있고, 어, 네.
그리고 그런 거를 원하시는 거를 커스텀을 해서 받아가셨을 때 만족도도 좋고 하셔가지고 그런 쪽으로 많이 노력을 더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네. 아, 어, 굉장히 멋진 마인드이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브릭동네에 어, 송년회를 준비하고 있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못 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레고들 전시되어 있는 곳이고 커피도 즐기고 또 레고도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 많이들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여기 오- 오셔서 저 만나면 아는 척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커플 세트하고 매니아 세트, 무제한 세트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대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메뉴들만 적어놨고요. 여기 이제 레고를 조립하는 거 한 시간 하시면서 음료 두 개 해서 만 오천 원, 두 시간에 음료 둘 이만 원, 무제한의 음료 둘 삼만 원. 그다음에 커스텀 레고 피규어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나 이제 부품에 따라서 다 다르고요.
<laughs> 그러면 요, 요 세, <laughs> 이 세트를 이렇게 주문하신 분들은 이제 브릭이 제공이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브릭은 많이 제공이 돼 있는데요. 거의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짜리 이렇게 작은 박스에서부터 제일 큰 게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것까지.
네. 네네.
근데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리는 세트들이 제일 많고요.
어. 네네.
커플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이제 두 분이서 같이 하셨을 때 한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사이 그런 제품들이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
아, 네. 네네. 아.
그래가지고 그거 위주로 좀 많이 진열을 하고 있어요.
음, 만약에 이제 본인이 조립하고 싶은 브릭, 그러니까 뭐 레고 제품이나 뭐 건담이나 이런 걸 갖고 오시면은 따로 이제 요 세트를 주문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커피만 주문해도?
아, 그때는 그냥 뭐 커피 음료만 주문하시고 그냥 자유롭게 본인 거 조립하셔도 돼요.